성질은 어때?
꽤 얌전해요. <laughs> 보통 때는요.
바싱세로 데려가면 돈 꽤나 만질 수 있겠는데.
좋았어. 내가 사겠네.
아빠! 아빠!
이제 고생 좀 해보셔. <laughs>
뭐야?
끄아! 데려가려면 마취라도 시켜야겠는데.
준비해왔지? 좀만 기다려라. 이제 푹 자다 일어나면 되는 거야.
아빠!
안 돼.
안 돼!
그냥 여기 버리고 가자. 골치만 썩이잖아.
아이, 고기로 나눠 팔까?
아, 그래, 다 안다. 요즘 들어서 힘든 일이 아주 많았지? 참 안 됐구나. 힘든 일이 많다 보니 화가 많이 나서 난폭하게 굴고 싶겠지? 야생의 본능대로. 하지만 걱정 마. 그런 일은 없을 거야. 그랬다간 내가 혼내줄 거거든. 배가 고파? 걱정 마라. 먹이도 줄 거야. 아직은 안 됐지. 어떻게 해야 먹이를 먹을 수 있는지 잘 봐둬.